모든 것이 네트워크로 연결되는 시대. 내부 네트워크에 숨어있는 악의가 있는 위협에 대해 device와 지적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내부 네트워크 보안 방안이 필요합니다. 이제 한드림넷의 브이아이피엠으로 네트워크를 스마트하게 관리하세요. 한드림넷의 브이아이피엠은 네트워크 통합보안 관리 솔루션으로 에스지 보안 스위치와 연계하여 내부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위협을 탐지, 방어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클라우드 기능 지원 및 타 보안 솔루션과의 연동을 통해 효율적이고 진화된 보안 기능을 제공합니다. 웹을 베이스로 심플한 레이아웃을 통해 알기 쉽게 관리할 수 있고 에스지 보안 스위치 조작과 설정은 물론 device 인증도 간단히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시보드를 통해 네트워크 현황과 상세 정보 등 필요한 정보를 신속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점은 브이아이피엠과 에스지 보안 스위치의 연계만으로 네트워크 센서나 별도의 probe를 추가 구축하지 않아도 agentless 방식의 device 인증이 가능합니다. 브이아이피엠의 스마트 큐오에스 기능은 트래픽 사용 현황을 모니터링하여 과다 트래픽을 발생시키는 사용자를 파악하고 관리자가 트래픽 제어를 가능하게 합니다. 대규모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방대한 수의 스위치 설정을 개별로 변경하는 수고로움을 덜 수 있습니다. 브이아이피엠의 Smart Config 기능으로 원격지의 스위치 설정을 한 번에 변경이 가능합니다. 또한 에스지 보안 스위치에서 탐지, 방어한 공격의 상세 로그를 브이아이피엠에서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브이아이피엠은 아이피티 교환기와도 연동하여 전화번호, 사용자 이름, 아이피, 맥, 스위치 포트 등의 아이피 전화 정보를 자동 등록하여 선번장 관리 기능을 제공하고 통화 품질 장애 대응 등으로 아이피 telephony의 효율적인 통합 관리가 가능합니다. 브이아이피엠은 클라우드 보안 스위치와 연동하여 네트워크 구성의 제약을 넘어 원활한 관리를 지원합니다. Zero touch config 기술과 config 자동 백업, 스위치 one click 복구 기능을 적용하여 강력한 네트워크 보안과 거리와 장소의 제약이 없는 완벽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네트워크, security, management, 완벽한 보안에 편리한 관리 기능까지 더한 네트워크 통합 보안 관리 솔루션 VIPM. 지금 시작하세요.